드디어 베뉴가 완전히 공개되었습니다. DR을 보세요. <laughs> 미쳤어. 디귿자로 완전히 위쪽을 감싸고 있죠. 앞에 그릴은 야, 이건 소형차가 아닌 것 같아요. 뒤에 디자인도 괜찮은데요. 멋집니다. 차량 자체가 딱 전면에서 봤을 때는 이 차량은 미니 팰리세이드다 이렇게 말해도 부족하지 않을 것 같은데 전반적인 구성이 그렇죠. 기존에는 hexagonal 그릴처럼 위쪽에 넓고 이렇게 좁아지는 그런 형태의 그릴이었잖아요. 새로운 그릴은 전기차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전면부에서 가장 큰 디자인은 바로 라디에이터 그릴의 디자인인데 다크 크롬 디자인의 네모네모난 형상은 굉장히 와일드한 느낌이죠. 디자인. 이 정도면 소형차에서 충분한 것 같아요. 기존 차량에서는 조그만 중앙에 인포테인먼트가 있었고요. 누가 봐도 아, 이거 소형 차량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었는데요. 새로운 실내 공간은 그냥 이 공간만 딱 보고 있다면 이게 소형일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. 글러브 박스 위쪽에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간 차량들도 현재까지 국내에서 보기 힘들죠. 그리고 베뉴와 같은 소형급에서 12.3인치와 12.3인치의 통합형 디스플레이는 상대적으로 소형 차량이라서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. 두 개의 컵홀더를 감싸고 있는 이 테두리 부분이 저는 처음에는 메탈 가니쉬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ambient lighting이라고 정확히 적혀 있죠. 이 ambient, 주간보다는 야간에 차량을 좀 돋보이게 하는데 특히 소형차에서 ambient는 좀 더 비싼 차량처럼 보이고요. 일부러 좀 아쉽게 만든 차량들이 소형급 차량이었는데 이번에 베뉴는 정말 잘 나온 것 같고요. 국내 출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. 현재 국내에서는 E급 차량으로 캐스퍼 외에는 마땅한 대안이 없고요. 그리고 기아의 스토닉이 사라졌기 때문에 신형 베뉴는 국내에 출시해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